안녕하세요. 저는 홍씨입니다. 지난 9월 15일 폭스바겐에서 ID4가 출시되면서 이 전기차 시장이 다시 핫해졌는데요. 돌풍의 중심지인 ID4는 덩치로는 EQB, iX3와 동급인데요. 가격은 아래급으로 나와서 아이오닉5와 EV6와 경쟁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달라진 전기차 시장 판도 분석과 인기 전기차들의 가성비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현재 국내에 등록된 전기차는 올해 상반기 기준 약 30만 대를 돌파했습니다. 5,700대 수준이었던 2015년에 비하면 7년 사이에 60배 정도가 성장됐는데요. 현재 우리나라에서 시판 중인 전기차는 약 40종입니다. 이 중에서 인기 있는 모델들을 살펴보면 먼저 올해 1월부터 8월까지 판매량을 기준으로 국산 전기차 1위는 아이오닉5, 2위는 EV6입니다. 수입 전기차 1위로는 모델3, 2위로는 모델 Y가 있습니다. 국산은 뭔가 좀 예측이 가능했던 것 같은데요. 수입에서는 테슬라가 역시 원탑인 상황입니다. 이번 폭스바겐의 ID4는 어떻게 보면 국산과 수입차 사이의 포지션을 갖는 것 같은데요. 다른 차들은 그동안 분석을 정말 많이 했으니까 오늘은 ID4에 대해서 좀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폭스바겐 ID4는 전기차 전용 플랫폼인 MEB 플랫폼을 기반으로 제작된 ID 시리즈의 두 번째 모델입니다. 유럽에서는 작년 2021년에 먼저 출시가 됐었고요. 우리나라엔 9월에 들어왔는데요. 이게 온전히 들어온 건 아닙니다. 특히 해외 사양에선 트림이 다양하게 존재하는데 우리나라에는 full RWD 단일 트림으로만 들어온 게 좀 아쉬운 부분이기도 합니다. 배터리 용량은 82kW로 405km의 주행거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후륜 모터에선 204마력에 31.6토크를 내는데요. 이 정도의 수치는 아이오닉5 Long Range RW 대비 25마력이 낮고 스탠다드 RWD 대비 34마력이 높은데요. 전기차는 발진 성능이 원래 좋기 때문에 크게 체감될 수치는 아니라고 생각됩니다. 테슬라 모델 Y 대비로는 272마력이나 차이가 나는데요. 사실 모델 Y랑은 가격도 성능도 <laughs> 비빌 수가 없는 수치긴 합니다. 그리고 또 ID4에서 눈여겨봐야 될 부분은 보통 다른 전기차들은 브레이크를 디스크 형식으로 사용하는데 ID4에서는 후륜에 드럼 브레이크가 적용이 됐습니다. 이 디스크 브레이크가 아니기 때문에 뭔가 불안할 수도 있는데요. 해외 매체에서 테스트한 결과를 보면 ID4에 적용된 드럼 브레이크가 일반적인 디스크 브레이크보다 제동거리가 짧게 나와서 해외 오너들 사이에서는 만족스러운 반응입니다. 가격은 5,490만 원, 정부 보조금은 최대 651만 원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인기 전기차들의 가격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먼저 국산차들은 5천만 원을 기준으로 보조금 라인에 딱딱 맞춰져 있습니다.
가격적인 측면에서 가장 할 말이 많은 차는 역시나 테슬라인데요. 모델3 스탠다드가 작년에는 5,479만 원이었는데 7,034만 원으로 올랐고 퍼포먼스는 7,479만 원에서 무려 9,418만 원이 인상되었습니다. 이런 와중에 롱 레인지의 경우 내년이나 주문이 가능하다고 하는데요. 모델 Y 롱 레인지는 2021년에는 6,999만 원에서 현재 9,665만 원으로 올랐고 퍼포먼스는 7,999만 원에서 1억 473만 원으로 올라서 드디어 1억을 넘어버렸습니다. 반면에 국산차인 아이오닉5는 연식 변경으로 가격이 인상되긴 했지만 테슬라에 비하면 약소합니다. 자세한 아이오닉5 연식 변경 분석은 위쪽을 클릭해 주시고요. 먼저 아이오닉5의 기본 트림인 스탠다드는 5,005만 원, 최고 트림인 롱 레인지 프레스티지는 현재 5,885만 원입니다. EV6도 지난 9월 19일에 연식 변경으로 가격이 인상되었는데요. 국산치고는 좀 많이 올랐습니다. 기본 트림인 롱 레인지 라이트가 현재 5,260만 원, 최고 트림인 롱 레인지 GT라인은 현재 5,995만 원입니다. 폭스바겐 ID4가 5,490만 원이니까 이 수입보다는 국산차들과의 구색이 좀 더 어울리는 상황인데요. 각 차량들의 장단점을 요약해보자면 우선 모델3는 혁신적인 FSD가 가장 큰 장점입니다. 원래 오토파일럿이 업그레이드 되면서 현재는 FSD, Full Self Driving이라고 표현하고 있는데요. 테슬라는 요거 때문에 고객 충성도가 높습니다. 단점으로는 모델3뿐만 아니라 전반적인 테슬라의 단점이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이 바로 이 큰 변화 없이 야금야금 올라가는 가격입니다. 출시 초반 대비 약 1,800만 원이나 올라갔으니까 이런 거 보면 이 현기차는 좀 <laughs> 양반인 것 같기도 합니다. 모델 Y도 모델3와 장단점은 비슷합니다. 테슬라는 주행감 같은 부분에서의 칭찬보다는 대부분 자율주행에서의 칭찬이 많은 브랜드입니다. 아이오닉5와 EV6의 장점도 비슷한데요. 전기차 치고 낮은 가격과 컨셉카의 디자인 감성을 거의 그대로 살려냈다는 점입니다. 생각보다 해외에서의 디자인 칭찬이 정말 많아요. 단점으로는 출고가 늦는다는 겁니다. 이건 뭐 전기차 업계의 전반적인 문제긴 한데요. 수입도 아니고 국산차가 1년이 넘는 건 조금 <laughs> 그렇죠. ID4의 경우에는 아직 타보진 못했지만 구성만으로는 가격이 칭찬할 부분입니다. 대신 가격을 맞추려다 보니 현재 빠진 옵션들에 대한 지적도 꽤 되는 상황입니다. 여기서 잠깐 ev6 연식 변경을 좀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EV6는 지난 9월 19일에 연식 변경이 되면서 신규 트림인 라이트 trim이 추가가 됐습니다. ev6 라이트 trim은 아이오닉5에서의 E 라이트 trim과 같이 보조금용 아니면 법인용 정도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전기차는 스탠다드, 롱 레인지 같이 배터리 크기랑 상관없이 기본 가격이 5,500만 원 이하면 보조금을 100% 받을 수 있습니다.
EV6에서 라이트 trim이 추가가 되면서 중하 trim이 돼버린 에어 trim에서는 후측방 레이더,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 후방 교차 충돌 방지 보조, 안전하차 보조, 전방 주차 거리 경고, 스마트폰 무선 충전 시스템, 전자식 child lock, 하이패스, ECM 룸미러, rain 센서, luggage power outlet을 기본으로 적용했고요. 최상위 trim인 S와 GT라인 trim에서는 metal footrest, V2L을 기본으로 적용시켰습니다. 그리고 신규 실내 컬러인 deep green도 추가가 됐어요. GT라인 trim에서는 전용 나파 가죽 시트가 기본이고요. 스웨이드 컬렉션도 선택할 수 있고 에어 trim부터는 2열에도 이중접합 차음 유리가 기본이 됐습니다. 2023 EV6는 지난 7월 호주에서 먼저 출시가 됐는데요. 호주에서는 전 trim에서 360만 원이 올랐습니다. 요거 보고 아, 우리나라도 그 정도 오르는 건 아닌가 하는 관측이 많았는데요. 이번 EV6 2023은 최저 315만 원, 최고 410만 원까지 올랐고 스탠다드에서의 평균 375만 원, long range는 평균 355만 원이 올랐습니다. 아이오닉 5는 최고 430만 원보다는 낮은 숫자지만 아무튼 이 연식 변경에서 400만 원은 조금 부담스럽습니다. 자, 다시 시장 상황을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현재까지 아이오닉 5와 EV6가 테슬라 대비 저렴한 가격과 풍부한 옵션으로 판매량을 늘려가는 형국이었습니다. 근데 이 가운데에 ID4가 난입한 상황인데요. ID4는 수입이라는 메리트, 그리고 전기 SUV 치고 저렴한 가격과 투싼, 스포티지급의 패밀리카로서 쓸만한 덩치로 아이오닉5, EV6의 파이를 잠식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다만 국산에 비해 부족한 면에서는 ID4가 한 수 접긴 해야 되는 것 같은데요. 특히 가장 크게 눈에 띄는 거는 내비게이션의 부재라서 반발이 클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폭스바겐 ID4는 유럽에선 내비게이션이 잘 활용되고 있어요. 근데 이게 온라인 클라우드 방식이라서 우리나라에서는 적용이 안 된다고 합니다. 이렇게 내비게이션이 빠지니까 최근 트렌드인 OTA 업데이트도 받을 수 없고, 이게 정말 치명적인 게 유럽 시장에서 선보인 증강현실 내비게이션이 ID4의 강점 중에 하나였는데요. 국내 오너 입장에서는 정말 아쉬울 수밖에 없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국내 출시가 예고된 이쿼녹스 EV와 또 아직 검토 중이긴 하지만 블레이저 EV까지 비슷한 가격대로 출시가 된다고 가정한다면 수입을 생각하시는 분들은 올해보다는 내년에 사시는 게 좋으실 것 같고요. 국산을 보고 계시다면 내년에 또 가격이 오를 수도 있으니까 올해 지금 당장 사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차를 빨리 받길 원하신다면 ID4 같이 출시 초기에 사전 물량을 get 하시는 것도 방법이실 것 같아요. 자, 이렇게 ID4 출시 후에 전기차 시장을 분석해봤습니다. ID4를 실제로 보니까 저렴한데 예쁘기까지 해서 전기차 시장의 game changer가 되진 않을까 기대 중인데요. 전기차 시장도 점점 흥미진진해지는 것 같습니다. 아무튼 ID4도 조만간 시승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저의 영상이 재밌고 도움이 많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 안녕. 빵!
Fall with me.